육아휴직을 권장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 육아휴직을 하는 경찰관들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문제는 경찰관의 경우 마땅히 대체할 인력이 없다는 건데요. 경찰 공무원에 국한된 문제는 아니지만 치안 현장 최일선에 있는 경찰들의 육아휴직 공백을 메울 수 있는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안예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관 스물여덟 명이 근무하는 울산의 한 파출소. 한 경찰관이 사건을 처리하다 말고 신고를 받고 출동합니다. 가뜩이나 민원이 많은 파출소가 최근 들어 더 바빠진 건 동료 경찰관들이 육아휴직에 들어가면서부터입니다. 육아휴직에 들어간 경찰관 두 명의 업무를 동료 경찰관들이 맡다 보니 다른 일을 하다가도 출동하는 일이 잦습니다.
지금 현재 인원이 많이 부족해진 상황이라서 일일이 신고 출동 처리에 있어서도 좀 힘이 많이 부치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비상시에는 파출소 문을 잠그고 출동하기도 합니다.
어, 현재 쉬어야 할 비번자 자원 근무를 어, 지원받아 근무하고 있습니다. 신고 출동 시 파출소 출입문을 잠그고 출동할 때도 있고 방문 민원이 있을 시 불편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육아휴직 중인 경찰관은 울산에서만 일흔여덟 명. 특히 육아휴직을 낸 남성 경찰관이 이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급증하면서 남성과 여성의 비율이 절반씩 동일합니다. 문제는 경찰은 육아휴직을 하더라도 마땅히 대체할 인력이 없다는 겁니다. 치안을 책임지는 경찰 업무의 특성상 임시 인력으로 대체하기도 어렵습니다. 결국 동료 경찰관들이 고스란히 업무를 떠안아야 하는데 육아휴직을 권장하는 사회 분위기와도 맞지 않습니다.
어, 프랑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예비인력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서 그 정년퇴직으로 인해서 어, 어, 은퇴하신 분들을 어, 예비인력으로 좀 활용하는 방안으로 어, 제도를 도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어떤 제도들을 우리나라도 벤치마킹을 해서 좀 예비인력 풀을 만들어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써야 되고.
현장에서도 육아휴직 등으로 인한 치안 공백을 신속히 메울 수 있는 대체 인력 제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육아휴직으로 인한 업무 공백이 현장 경찰들의 업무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는 만큼 보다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jcn 뉴스 안예림입니다.